안녕하세요. 중고 넥쏘 구매 신중해야죠. 꼼꼼한 점검 체크리스트를 통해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을 돕겠습니다. 넥쏘는 수소차이기에 하부 손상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스크래치, 부식, 램프 작동 여부, 타이어 상태 등을 확인하세요. 시트, 내장재 오염, 편의 장치 에어컨, 히터, 오디오, 내비게이션 작동 여부, 계기판 경고 등을 확인합니다. 수소 관련 부품 점검 핵심. 수소탱크 제조일자, 검사 유효기간 확인, 손상 여부 육안 확인 필수. 수소탱크는 고압을 견디는 특수 소재로 손상 시 안전에 치명적입니다. 정기 검사도 중요합니다. 수소 누출 검사 확인 및 전문 장비로 누출 여부 확인. 누출은 화재 폭발 위험을 초래합니다. 연료 전지 시스템 성능 저하 여부 확인은 전문 정비소에서. 일반 차량 점검, 각종 오일 엔진, 브레이크, 냉각수 상태 및 누유 확인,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마모 확인, 서스펜션, 하체 부식 및 손상 확인, 시운전을 통해 주행 성능, 소음 여부 확인. 넥쏘 구매 시 유의사항. 충전 인프라 부족을 고려, 주로 이용할 수소 충전소 위치 확인 필수. 유지 보수 비용 정비 이력 포함 확인 후 구매 결정. 사고 이력, 침수 여부 반드시 확인. 꼼꼼한 점검으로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넥쏘 구매하시길 바랍니다.